재택부업 오 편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이 부업의 특징은 나이가 드신 분일수록 잘할 확률이 높고요. 그렇지 않아도 사 주간의 뭐 트레이닝? 이 정도의 과정을 거치면 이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전문가가 되면 주 이 회 세 시간씩만 일하고도 월 백육십 정도는 벌 수 있고요. 물론 여러분이 더 벌고 싶어서 더 해보겠다! 그러면 당연히 뭐 주 사 회 일하고 월 삼백이십씩 버는 것도 가능합니다. 육아휴직 중인 분이라면 아마 회사에 돌아갈 필요는 없으실 거예요. 뭐 남자가 잘할까요? 여자가 더 잘할까요? 가 궁금하실까 봐 말씀드리자면 여자분은 아마 이 일에 좀 더 센스가 있으실 거고 남자분은 이 일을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좀 된다 하면은 부부가 같이 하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 물론 부부끼리 일을 같이 하는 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안 좋기는 하겠죠. 안녕하세요. 주는사란의 란입니다. 오늘은 육아휴직 중인 삼공사공 엄마 아빠들이 사 주 만에 주 이 회 세 시간씩만 일하고도 월 백육십 벌 수 있는 재택부업입니다. 내가 이거보다 나이가 어리다 하는 분들은 사 주보다 좀 더 걸릴 수도 있는데요. 뭐 혼자 살거나 아니면 혼자 살아본 사람들에게 좀 더 유리한 부업입니다. 만약 내가 꼼꼼하고 깔끔한 성격이다 그러면 더 잘하실 거예요. 아, 근데 모든 일이 그런가? 보통 육아휴직을 시작할 때 마음은 이렇거든요. 아, 육아휴직 기간 동안 뭐라도 해가지고 회사 돌아가지 말아야지! 근데 현실은 정말 육아를 하다 보면 이 년이 그냥 쑥 가잖아요. 그러다 이 년이 다 지나가는 시점에서 아, 아이를 더 낳아야 하나? 하, 이 월급으로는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퇴사할 수 있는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오늘은 저와 함께 정리수납회사를 차릴 겁니다. 정리수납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정리수납 회사를 차리면 되는데요. 정리수납에 대해서 내가 일가견이 있다 하는 분들은 훨씬 쉽게 하실 거고요. 만약 없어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앞으로 사 주간 정리수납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정리수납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울 거거든요. 아니, 청소와 정리수납이 뭐가 다른데? 다릅니다. 제가 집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청소하시는 분을 불렀는데 정리수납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있던 자리에 놔주시는 것만 하더라고요. 물론 이것만 해도 깨끗해지긴 하는데요. 결국 정리수납이 잘 안 되어 있어서 다시 또 더러워지더라고요. 왜냐면 하루 이틀 지나면 다시 다른 데 가 있거든요. 근데 정리수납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내가 놓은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아예 세팅을 다시 해주는 겁니다. 단순히 깨끗하게 청소만 해주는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약간 기술의 영역이에요. 그럼 청소 말고 정리수납만 이용하는 사람이 있냐? 많아요. 혹시 이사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사업체가 집 옮길 때 짐을 정말 옮겨주기만 하거든요. 와서 정리는 결국 내가 해야 돼요. 물론 뭐 옷 같은 거 막 걸어주긴 하는데요. 근데 그냥 막 이곳저곳에 걸어가지고 내가 결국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사를 하면 정리수납하는 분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사회사에서 뭐 같이 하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요. 이게 다가 아니고요. 계절이 바뀔 때 막 극성수기죠, 이럴 때는. 왜냐면 우리가 계절이 좀 추워졌다? 그럼 겨울옷을 꺼내야 되잖아요. 진짜 내 옷장이 너무너무 넓어가지고 여름옷, 겨울옷 다 해놔도 상관없다 하는 분은 모르겠으나 대부분은 그렇지 않거든요. 대부분은 옷장이 좁아서 계절에 맞게 옷을 넣었다 뺐다 하게 되잖아요. 그때마다 정리해줘도 좋죠. 그리고 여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옷은 사도 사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정기적으로 옷 정리해주는 서비스 이런 거에도 거의 대박날.
자, 정리수납 회사가 뭔지 알았으면 돈을 어떻게 벌 수 있는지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이해하고 홍보하는 법과 돈을 얼마 정도 벌 수 있는지까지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정리수납에 대해서 공부한다. 내가 정리수납에 진짜 엄청 자신 있다. 그래도 공부를 하긴 해야 돼요. 제가 보니까 정리수납이 나름 되게 약간 전문 기술적인 분야거든요. 그리고 내 집을 정리하는 거랑 남의 집을 정리해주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좀 한다 하는 분들도 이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공부하냐? 정리수납에 대해서 공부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정리수납 전문 자격증을 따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관련 그냥 책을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꼭 자격증을 따야 하나요? 아니요. 솔직히 뭐 안 따도 돼요. 자격증을 따라는 건 그냥 나중에 내가 이 자격증이 있으면 홍보할 때 좀 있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도움되니까 말씀드린 거고요. 없어도 됩니다. 무엇보다 정리수납이라는 게 약간 센스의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살림에 아예 센스가 없는 분들은 갑자기 정리수납을 연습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어릴 때 벼락치기 해봐서 아시잖아요. 벼락치기 할 때는 그냥 암기가 짱입니다. 나는 센스가 없다 하는 분들은 그냥 정리수납을 벼락치기로 막 자격증 따면서 암기하고 센스를 공부를 하는 거죠. 이거 진짜 광고 아니고 진짜로 제가 그냥 알아봤는데 정리수납 전문가 과정이라는 게 있길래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만약 이거저거 찾아보고 공부하기 힘들다 하는 분들은 그냥 과정 순서대로 들으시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격증 말고 공부하는 방법으로는 그냥 이 두 권의 책이 좋더라고요. 정리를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정리책하고 우리 집 수납 정리의 기술, 이 책입니다. 이 두 권만 읽어도 정리 못하는 사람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감은 잡을 수 있어요. 하, 근데 뭐 우리 집이나 정리해야 되는데. 두 번째, 정리수납을 하고 싶은 사람을 대상으로 문의가 오도록 홍보를 합니다. 홍보하는 방법은 이거 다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는 진짜 완전 다른 홍보 방법이거든요. 저는 이 방법으로 제가 운영했던 수학학원을 월 순수익 천오백만 원까지 만들었거든요. 아 진짜 이거 너무 알려드리기 아까운데 저는 기버니까. 세 번째, 정리수납을 해달라는 사람이 있으면 날짜와 시간, 뭐 공간 위치를 물어보시면 되고요. 네 번째, 해당 공간에 가서 정리수납을 도와주고 돈을 받으면 되겠죠. 다섯 번째, 가서 진짜 완전 잘한 다음에 가능한 한 매달 이용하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이게 끝인데요. 정리수납이라는 게 한 번 한다고 솔직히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어차피 또 어지럽히기 때문에. 근데 내가 정리를 했잖아요. 그럼 내가 매번 정리하는 게 가장 잘하겠죠. 솔직히 제가 한다면은 개인적으로 멤버십 형태로 해가지고 일주일에 뭐 한 번이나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정기적으로 해드리겠다 하면 솔직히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하는 정리업체들이 대부분 정기적으로 안 하고 그냥 일회성으로 돈 엄청 많이 받고 그냥 끝내더라고요. 근데 저 같으면은 초기 비용은 다른 업체랑 그냥 비슷하게 받고 그 다음에 매주 온다고 하면 사실 뭐 그 전처럼 어지럽히진 않을 거잖아요. 그럼 똑같이 받는 게 아니라 뭐 반값만 받고 해준다던가 요 정도로 하면 그럼 내 입장에선 정리할 게 많지 않고 내가 정리한 거니까 더 빠르게 할 수 있고 무엇보다 안정적으로 수입이 계속 들어오니까 훨씬 좋겠죠? 이렇게 했는데 진짜 정말 잘 된다. 그럼 사람들 쓰세요. 직원 고용해서 하면 됩니다. 저도 진짜 집 엄청 더러운데 정기적으로 와서 제 옷장이라도 정리만 해줬으면 좀 좋겠는데. 제가 생각한 정리수납 회사의 수익 구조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일회성 정리수납 비용을 받고요. 두 번째는 매주나 아니면 뭐 매달 아니면 계절마다 정리수납 비용을 정기적으로 받는 거죠. 제가 십 년간 사업하면서 느낀 건데 사업을 하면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번 달에 매출이 올라도 불안하다는 거예요. 왜냐? 다음 달에 매출이 똑같이 나올까 걱정이거든요. 근데 제가 방금 알려드린 정리수납 회사는 매달 돈이 들어오게 할 수 있거든요. 왜냐? 한 번 정리하면 내가 정리한 거니까 익숙하잖아요. 그럼 매달 아니 매주 가서 정리해준다고 하고 돈을 좀 저렴하게 받는 거죠. 아니 그러면 이거 차렸을 때 얼마나 벌 수 있는데 궁금하실까봐 계산을 해드릴게요. 제가 진짜로 얼마 전에 제 옷방이 너무 개판이라서 정리수납을 하려고 알아봤는데요. 다섯 평짜리 옷방만 정리를 해주는데 기본이 이십오만 원이고 옷이 만약에 너무 많다 그러면 비용이 추가돼서 거의 최대한 삼십오만 원까지도 될 수 있다 하더라고요. 자, 그럼 우리는 아직 전문가가 아니니까 좀 싸게 뭐 이십만 원만 받는다고 해볼게요. 완전 초보자인 제가 옷방을 제 스스로 다 정리해보니까 거의 뭐 한 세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럼 하루 세 시간 일하고 이십만 원 벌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썸네일에 주 이 회 세 시간씩 일하고 백육십만 원 벌 수 있다고 했는데 만약 이걸 꾸준히 문의를 받아서 주 이 회 일하면은 이십만 원씩 두 번이니까 사십만 원이고 한 달 내내 그렇게 하면은 곱하기 사 주니까 백육십만 원이겠죠? 여기서 만약 내가 좀 더 벌고 싶다 그럼 저 같으면은 청소하시는 분을 고용해서 청소랑 정리수납까지 같이 매달 안정적으로 벌 수 있게 하시면 됩니다. 정리수납으로 얼마나 돈을 벌 수 있는지 알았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홍보를 해야겠죠? 홍보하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을 쓸 건데요. 오늘 홍보하는 방법은 좀 달라요. 왜냐면 정리수납 회사를 원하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거든요. 첫 번째, 숨고에 올린다. 두 번째, 맘카페를 공략한다. 세 번째, 네이버 카페 이웃란을 공략한다. 숨고에 올리는 건 역시나 초반에 내가 포트폴리오가 있어야 되잖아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갑자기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숨고에서 일단은 좀 저렴하게 계속하면서 정리수납에 대한 경력을 좀 쌓으세요. 그 사진을 모아서 이 번, 삼 번 방법을 할 겁니다. 이 번은 말 그대로 육아맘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데요. 대부분 정리수납이 안 되는 집은 아이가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역 맘카페를 공략하는 건데요. 문제는 지역 맘카페는 가입해서 바로 홍보하면 그냥 강퇴당해버리거든요. 그럼 맘카페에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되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그 지역 맘카페에 진짜로 내 정리 노하우를 좀 나누는 거예요. 옷장 뭐 이렇게 이렇게 정리했더니 좋더라. 아니면은 뭐 주방을 이렇게 이렇게 정리했더니 좋더라. 이런 식으로 진짜로 내가 정리한 사진을 좀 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 카페 안에서 내 이미지를 정리 잘하는 엄마로 가는 겁니다. 그렇게 진짜 카페 활동을 하면서 인지도를 쌓는 거죠. 그 후에 카페에 광고가 가능하면 그냥 돈을 내고 광고를 하거나 아니면 카페마다 좀 다르긴 한데 광고 절대 안 되고 막 카페 활동 많이 하는 사람만 홍보해주는 것도 있거든요. 이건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그 카페 회칙을 꼭 확인하셔서 하세요. 저는 학원을 이 카페 마케팅 하나로 그냥 떼돈을 벌어. 세 번째는 네이버 카페 이웃란을 공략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네이버 카페 어플을 다운을 받으면 두 번째 탭에 이웃란이라고 있어요. 여기를 보면 동네 사람들이 자기 소식을 올리는데요. 여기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정리수납 노하우를 똑같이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놓고 홍보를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노하우를 알려주면서 정리수납에 어려움을 겪는 분은 여기로 와라 하고 블로그 링크를 걸어놓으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그 블로그에는 내 연락처나 아니면 정리수납을 어떻게 해줄 건지 비용 이런 거는 적어놔야겠죠?
솔직히 이렇게까지 하면은 문의가 안 오는 게 말이 안 돼요. 중간에 맘카페에서 강퇴만 안 당하시면 무조건 문의가 옵니다. 자, 오늘은 정리수납회사 차리는 법과 홍보 방법, 돈을 어떻게 벌 수 있는지까지 알아봤는데요. 지금 제 카페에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하고 계시는 분들이 내용 엄청 올려주고 계시거든요. 서로 같이 하는 게 오래 하고 진짜 돈 벌 수 있는 거니까 와서 같이 하세요. 그럼 우리 돈 벌러 가볼까요?